2023년 4월 22일 후아유. 주님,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희 아버지 생신입니다. 또 아버지께서 원래 시작하셨던 신약 말씀 필사를 오늘 다 마치셨습니다. 그동안 부지런히 필사하셔서 생각보다 빠르게 마치셨습니다. 아버지께서 매일 말씀을 쓰시면서 또 앞으로 말씀을 또 쓰면서 그 말씀이 아버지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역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저는 아직 필사를 매일 못하고 있습니다. 또 아버지를 본받아서 성경 말씀을 또 필사하고 또 읽고 선포하는 삶의 습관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또 주말입니다. 내일 주일을 잘 준비하는 주말 되게 하시고 또 주일날 주실 말씀을 또 예배 가운데 은혜를 기대하며 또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